안녕하세요. 박강사입니다. 이번 시간은 1급 데이터베이스 실전모의고사 7회, 그 중에서도 처리 기능 구현에 해당하는 문제풀이 영상입니다. 내일은 컴퓨터활용능력 1급 실기 교재를 가지고 계신 분들은 액세스 263페이지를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1번 수강 내역과 학생 명단 테이블을 이용하여 총점이 210 이상이면서 학년이 1학년인 성적 우수 신입생 명단을 조회하는 성적 우수 신입생이라는 쿼리를 작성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학생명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할 것. 두 번째, 총점은 중간 기말 과제를 다 더해서 작업할 것. 세 번째, 장학 비율은 총점이 270 이상이라면 90%, 240 이상이라면 70%, 210 이상이라면 50%로 표시하고 나머지는 공란으로 표시할 것 했습니다. 그러면서 switch 함수를 사용해라 라고 멘트 주어졌고요. 자, 마지막 다섯 번째 화살표 보시면 결과 필드는 화면을 참고하여 설정할 것 했네요. 먼저 쿼리는 항상 만들죠. 상단 만들기 탭에 있는 쿼리 디자인 선택해 주시고요. 자, 우리 이번에 수강 내역 테이블하고 학생 명단 테이블 두 가지 가져다가 사용해 줄 겁니다. 추가 더 들어갈 건 없겠고, 필드는 그림 보시면서 학번 필요한데요. 자, 중간에 관계 설정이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떤 테이블에 있는 걸 가져다 쓰시든 결과는 동일하게 표기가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수강 내역 안에 들어있는 학번 담아주도록 하고요. 자, 두 번째로 학생명도 필요하고요. 세 번째 총점에 해당하는 건, 자, 우리 더하기 연산 수행해야 하고요. 장학 비율은 함수 사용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오른쪽 비워져 있는 필드를 가지고 진행을 해주시는 게 맞는 거겠죠. 자, 그래서 학생명 옆에 들어있는 빈칸 잡아주시고 Shift F2번, 자, 대화상자 띄웠고요. 자, 캡션은 당연히 총점이 되겠어요. 총점. 자, 계산은요. 자, 중간에다가요. 자, 더하기 기말을 하고요. 자, 마지막으로 과제를 더해서 마무리해 주시게 되면, 자, 이만큼이 뭐다? 총점이 되게 되는 거다. 이어서 이 구해진 총점을 가져다가 저희는 장학 비율도 마저 작업을 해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래서 장학 비율을 위해서 오른쪽 비워져 있는 필드 또 한번 선택해 주시고요. 다시 한번 더 Shift F2번입니다. 자, 이번에 캡션은 장학 비율이라고 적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switch 함수를 이용을 해서 함수 적용하도록 할게요. 첫 번째로 쓴 뭐가 총점이라는 방금 앞에서 여러분이 만들어 주셨기 때문에 마치 그 값을 필드인 양 인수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자, 총점이 270을 넘었냐? A는 B. 자, 그렇다면 참값으로서 자, 90%와 같은 결과값이 표시가 되면 되는 것이고, 자, 이어서 계속 조건 참, 조건 참 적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다시 한 번 더 총점이, 자, 이번에는 240을 넘었니? 자, 그렇다면 자, 그땐 70%가 되는 것이고, 자, 다시 한 번 더. 자, 총점이, 자, 이번에는 210을 넘었냐? 자, 그렇다면 50%가 되는 것이고, 나머지, 즉 한마디로 총점에 해당하는 값이 210이 안 된다면 자, 그때는 공란이라고 표기가 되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물론 공란이기 때문에 뒷부분에 있는 건 생략하셔도 상관은 없어요. 결과는 동일하게 표기가 될 겁니다. 편하게 작업하세요. 둘 다 정답 처리 되실 거예요. 자, 확인 눌러주시면 장학 비율에 해당하는 것도 마무리. 자, 단 주의하셔야 될 건 첫 번째 화살표입니다. 학생 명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해라 했기 때문에 이 부분 빠뜨리지 마시고요. 자, 여기까지 중간 체크. 자, 항상 디자인 탭 맨 앞이 미리 보기죠. 자, 지금 어때요? 필드들은 얼추 잘 나온 것 같아요. 자, 근데 아직도 레코드가 맞지 않잖아요. 너무 많아요. 그래서 뭐가 문제일까 싶어서 문제를 봤더니 총점이 210 이상이면서 학년이 1학년인 성적 우수잖아요. 그죠? 자, 조건을 아직 정확하게 적용하지 않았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자, 조건 마무리하도록 할게요. 자, 총점 필드 아래 조건에다가 값이 얼마 이상 210은 넘었으면 좋겠다라고 조건 지정해 주시고요. 자, 이어서 학년에 해당하는 조건을 추가하기 위해서 자, 비워져 있는 마지막 필드에다가 자, 학년에 해당하는 거 가져다가 넣어주시되, 단 마지막에 들어있는 학년은 조건으로만 사용할 거지 표시를 할 건 아니잖아요. 반드시 체크박스는 풀어주시는 게 맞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조건 같은 행에 나란히 숫자 1 적어주시면 되는 거겠어요. 자, 최종적으로 다시 한 번 더 디자인 탭 맨 앞 미리 보기 했을 때 레코드 개수 교재 안에 들어있는 값과 일치하면 잘 되셨다는 얘기가 되시는 겁니다. 자, 저장하고 마무리할까요? 상단 디스켓 버튼 꽝! 성적 우수 신입생이라고 적어주시고 확인 눌러주시면 1번 해결되시는 거예요. 2번 수강 현황 쿼리를 이용하여 과정별 입학 연도별 기말 평균을 계산하는 과정별 입학 연도별 기말 평균 크로스탭 쿼리를 작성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과정 분류가 소프트웨어와 일반인 학생들의 데이터만 줘야 할 것. 두 번째, 입학연도는 학번의 왼쪽 네 글자를 이용하여 표시할 것. 세 번째, left 함수를 사용하고, 네 번째, 결과 필드는 화면을 참고하여 설정할 것 했습니다. 자, 먼저 크로스탭 쿼리니까 원본 체크하시는 게 우선이겠죠. 자, 수강 현황이라는 쿼리 잡아서 더블클릭 확인 한번 해봐 주시고요. 자, 일단 내려가는 과정명 행이에요. 자, 보이네요. 자, 과정명 필드를 가져다가 행 머리글로 사용을 해주시고, 또한 학번의 왼쪽 네 글자가 열 머리글로 사용이 되면 되는 거겠죠. 자, 마지막으로 기말의 평균을 원했기 때문에 자, 기말이라는 필드가 있는지를 봤더니 아, 다행히 들어있네요.
자, 사용해야 하는 모든 필드를 확인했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쿼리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은 항상 만들기의 쿼리 디자인이고요. 자, 이번에는 수강 현황이라는 쿼리를 이용해서 쿼리를 작업을 해줄 거예요. 자, 해당하는 쿼리 잡아 더블클릭 혹은 선택한 표 추가해서 삽입해 주시고요. 행렬, 레이아웃 구분 하시면서 작업하세요. 행으로 과정명 사용할 거고 열로서 학번을 가져다가 left 함수 적용해 줄 거고, 자, 그다음 값으로서 우리 기말에 해당하는 거 가져다가 평균 구해 줄 거죠. 자, 이번엔 값에 대한 행머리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기말 딱 한 번만 사용을 해주시면 되는데, 단 첫 번째 화살표 봐주시게 되면 조건이 붙었어요. 과정 분류가 소프트웨어인 학생들의 데이터만 조회해라 라면서 조건을 제시를 했죠. 자, 그렇기 때문에 과정 분류 필드까지는 추가적으로 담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는 크로스탭으로 쿼리 유형 변경해 주시고요. 자, 과정명은 행머리글, 학번은 열머리글, 자, 기말은 값으로 사용을 해줄 건데, 자, 우리 평균을 구할 거니까 숫자 꼭 변경해 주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과정 분류는 크로스탭은 아니에요. 자, 하지만 조건으로 사용을 할 거죠. 자, 그래서 요약을 조건으로 변경을 해주시고, 자, 하단 조건 행 부분에다가 다 필요 없어요. 소프트웨어 일반인 것만 볼 거야 라고 제시해 주시면 되는 거예요. 화면과 같이 소프트웨어 일반이라고 적어주시고 엔터 쳐주시면 쌍따옴표는 액세스가 알아서 붙여주게 될 겁니다. 자, 또한 학번도 우리 필드 주의하셔야 되잖아요. left 이용해서 왼쪽 네 글자만 가져다가 사용을 해줘야 하는 상황이에요. 자, 그래서 학번 필드 부분에 커서 삽입해 주시고요. Shift F2번입니다. 자, 그 다음 캡션은 어차피 표기가 될 게 아니기 때문에 열 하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교재에 나와 있으니까 뭐 입학 연도라고 저는 캡션 주도록 할게요. 자, 그리고 나서 left 함수 안에 학번 필드를 담아주시고 몇 글자, 네 글자만 볼 거야 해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확인 눌러주시면 자, 입학 연도가 열머리글로 정리가 되게 될 겁니다. 자, 중간 체크 해볼게요. 자, 상단 디자인 탭 맨 앞이 미리 보기 눌러 나갔더니 결과 교재 안에 들어있는 값과 일치하는 거 확인되시죠? 저장하고 마무리할까요? 상단 디스켓 버튼 꽝! 과정별, 입학 연도별, 기말 평균이라고 적어주시고 확인해 주시면 2번 해결되시는 거예요. 3번 학생 명단 테이블을 이용하여 수강 내역 테이블에 없는 학생들을 조회하여 새 테이블로 생성하는 미등록 학생조회 쿼리를 작성하고 실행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학생 명단 테이블에는 학번이 있으나 수강 내역 테이블에는 학번이 없는 학생이 미등록 학생이다. 두 번째, 쿼리 실행 후 생성되는 테이블 이름은 휴학생 명단으로 설정하고, 세 번째, not in을 사용하여 SQL 명령문을 사용할 것. 네 번째, 결과 필드는 화면을 참고하여 설정할 것 했어요.
자, 일단 불일치 검색 쿼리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불일치예요. 여긴 있는데 저긴 없는 게 뭐야 라고 항상 멘트가 나오죠. 자, 그럴 때 주의하실 건 항상 다 가지고 있는 쪽 테이블만 갖고 작업을 시작을 해주시는 거예요. 자, 일단 비교를 먼저 해보자면 학생 명단 테이블의 레코드가 지금 보시게 되면 전체가 63개가 있어요. 자, 근데 문제에서 말한 수강 내역 테이블을 가서 보시게 되면 레코드가 51개가 있어요. 자, 지금 12개의 레코드 차이가 나잖아요. 자, 그걸 찾아 표시해봐. 자, 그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 파악은 됐으니 지금부터 시작해요. 상단 만들기의 쿼리 디자인이고요. 주의하실 건 다 가지고 있는 쪽이에요. 학생 명단 테이블만 추가하시는 거지 수강 내역 테이블은 넣으시면 안 됩니다. 자, 학생 명단까지만 딱 넣어주시고요. 자, 그 다음 그림 보시면서 학번 필요하고요. 이름도 필요하고요. 학과랑 마지막으로 학적까지만 추가시켜 주시고요. 자, 그 다음 여긴 있는데 저기엔 없는 걸 뭘 가지고 학번 필드를 가지고 비교를 해라 했기 때문에 해당하는 필드 아래 조건에다가요. 자, SQL not in 구문 사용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Shift F2번. 자, 대화상자 띄웠고요. 자, not in. 자, 그 다음은 select 필드명은 당연히 학번일 거고, 자, from 어디로부터? 당연히 수강 내역 테이블로부터. 자, 멘트 그대로입니다. 수강 내역으로부터 학번을 select 선택 가져다가 not in 없는 것만 볼 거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여기까지 해서 레코드 확인해 줬더니 자, 12개가 맞잖아요. 자, 주의하실 건 우린 이렇게 생긴 테이블을 원합니다. 휴학생 명단이라는 새 테이블로 만들어내야 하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단 쿼리 디자인 탭에서 테이블 만들기라는 걸로 쿼리 유형을 변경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테이블 이름은 휴학생 명단이라고 설정해 주시고, 자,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일단 테이블 부분은 마무리가 된 거고요. 자, 상단 디스켓 버튼 꽝 찍어서 쿼리도 마저 저장하도록 할게요. 미등록 학생 조회라고 쿼리 이름 지정하셨으면 확인을 눌러 마무리해 줄 건데, 자, 느낌표 붙은 거 보이시죠? 자, 이러면 무조건 실행까지 진행을 해주셔야 맞습니다. 최종 실행하기 전에 하나 주의하실 건 미리 보기를 했을 때, 자, 지금 어때요? 순서가 좀 맞지 않죠? 자, 지금 봤더니 학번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이 되어 있는 거 확인이 되실 거예요. 교재 안에 들어있는 그림도 문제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오름차순으로 정렬하고 다시 한 번 더 확인해 보시면, 자, 그땐 동일하게 변환되는 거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여기까지 꼭 체크 한번 해주시고, 마지막으로 실행 버튼 눌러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만들어진 휴학생 명단이라는 테이블의 레코드가 교재 안에 들어있는 그림과 일치하면 잘 되셨다는 얘기인 거예요.
4번 학생 명단 테이블을 이용하여 검색할 학과의 일부를 매개 변수로 입력받아 해당 학과별 수강생 목록을 조회하는 전공별 수강생 조회 쿼리를 작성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 학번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할 것. 두 번째, 결과 필드는 화면을 참고하여 설정할 것 했습니다. 매개 변수값 입력에 해당하는 부분 좀 주의해서 작업해 주셔야 하는 문항입니다. 자, 먼저 시작은 상단 만들기의 쿼리 디자인이고요. 이번에는 학생 명단 테이블을 이용을 하겠습니다. 잡아다가 추가, 더 들어갈 건 없겠고, 순서는 그림 보시면서 자, 학번 필요하고요. 이름도 필요하고요. 학과와 마지막으로 학년 필드 총 4가지가 필요하고요. 첫 번째 화살표에서 학번 필드를 기준으로 오름차순 정렬할 것 했기 때문에 오름차순 정렬 적용 먼저 해주시고요. 자, 또한 매개 변수로서 이번엔 학과를 사용을 해줄 건데, 자, 주의하실 건 일부를 매개 변수로 입력을 받아 했잖아요. 그죠? 자, 교재 안에 들어있는 그림 보시게 되면 컴퓨터 입력을 했더니 컴퓨터 공학에 해당하는 학과가 표기가 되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포함하는 해당하는 문항이 나오면 와일드카드 사용을 해주시는 게 맞겠죠. 자, 일단은 매개 변수값 입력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회할 학과 입력이라고 자, 동일하게 적어주도록 할게요. 단 이때 주의하실 거는 우리는 이 값을 포함하는 인 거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앞뒤에 자, 별을 붙여서 내가 입력한 값을 포함하는 걸 다 볼 거야 해주시면 되는 거예요. 자, 그대로 엔터를 쳐주시게 되면 자연스럽게 like는 액세스가 붙여주게 될 건데, 자, 주의하실 건 이게 끝이 아니죠. 자, 마치 이 네모 괄호가 조건식의 컨트롤인 양, 자, 구분해서 연결하고, 자, 뒤쪽도 마찬가지 구분해서 연결해 주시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물론 한 번에 쭉 쓰실 수 있으면 너무 좋아요. 근데 만약 실수할 것 같다, 아, 헷갈린다, 잘 기억이 안 난다 하시면 이렇게 액세스하고 협업을 좀 하세요. 자, 여기까지 작업해 주시면 일단 매개 변수도 마무리가 되시는 거고, 자, 나가서 결과 한번 보도록 할까요? 자, 상단 디자인 탭에 항상 맨 앞에 미리 보기. 자, 학과를 문제처럼 컴퓨터, 자, 동일하게 입력해 줄게요. 자, 확인 눌렀을 때 교재 안에 들어있는 그림과 일치하면 잘 되셨다는 얘기인 거고요. 자, 상단 디스켓 버튼 꽝, 쿼리 이름 저장할게요. 전공별 수강생 조회 해주시면 4번 끝 나시는 게 되는 겁니다. 5번 신규 과정 목록 테이블의 레코드를 과정 목록 테이블에 추가하는 신규 과정 추가라는 쿼리를 작성하고 실행하시오. 첫 번째 화살표입니다. 과정명이 인터넷 보안인 레코드는 제외할 것 했어요. 자, 일단 문제에서 언급한 신규 과정 목록 테이블을 가서 봤더니 지금 현재 레코드가 12, 13, 14, 20 총 4개가 들어있고, 자, 이 값을 과정 목록이라는 테이블에 추가를 해달래요. 지금 현재 레코드가 16개가 있어요.
단 신규 과정 목록을 보시게 되면 지금 인터넷 보안이 하나가 들어있죠. 이 값을 제외한 나머지 3개의 레코드만 추가가 돼서 최종적으로는 19개의 레코드로 표기가 됐으면 좋겠다. 자, 그 얘기가 되는 겁니다. 자, 문제 파악은 끝났으니 자, 지금부터는 상단 만들기의 쿼리 디자인이고요. 주는 쪽 테이블만 가지고 작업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신규 과정 목록에 해당하는 것만 가져다가 시작을 해줄 거고, 자, 그림 봤을 때 우리는 모든 필드가 필요하죠. 그래서 강의실에 학점에 필요한 거 그냥 싹 다 넣어주세요. 자, 그 다음 상단 추가 해주는 쿼리로 유형을 변경해 주시게 되면 자, 이번 단계에서 받는 쪽 테이블을 설정하실 수가 있게 됩니다. 그래서 과정 목록 잡아주시고 확인 눌러주시게 되면 추가되는 필드는 액세스가 알아서 잡아주게 될 건데요. 자, 주의하실 건 우리 인터넷 보안은 포함이 되면 안 되잖아요. 자, 그래서 과정명 필드 아래 조건에다가요. 자, 나는 뭐가 아니었으면 인터넷 보안은 아니었으면 좋겠다 라고 작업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대로 마무리 좀 해볼까요? 자, 디자인 탭 맨 앞이 미리 보기. 자, 3개에 해당하는 것만 추가가 되면 되는 거예요. 자, 디스켓 버튼 꽝 찍어 쿼리 저장부터 할게요. 자, 이름은 신규 과정 추가라고 했고요. 자, 확인을 눌러주시면 자, 하나 만들어졌는데 느낌표가 붙었다는 건 실행 쿼리란 얘기인 거죠. 자, 실행을 꽝 찍어주시면 3행을 추가한다 그래요. 자, 오케이 그래라 yes 눌러주시고, 자, 확인은 어디? 받은 쪽이에요. 과정 목록 테이블을 가서 봤을 때 레코드 개수가 그림과 같이 19개로 표기가 되면 잘 되셨다는 얘기인 겁니다. 자, 화면 참고하셔서 쿼리 부분까지 마무리해봐 주시고요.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